자, 바로 2부 시작됐습니다. 뭐야, 저 앞에 허당카몬이 지금 벽에 산악등반을 하고 있네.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2부 또 포네그리프, 제가 또 나는 능력 아니겠습니까? 자, 날아서 금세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백년전쟁에서 날 때 그 스피드 그래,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스마트 무빙을 쓰면 안 되는 전제 조건이 걸려 있어서 제가 일단 일반 속도로밖에 못 납니다. 좀 이따가 신속 포션을 먹으면 좀 빨라지겠죠. 좋아. 하지만 이렇게 그냥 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사기예요. 포네그리프가 아마 눈에 확 보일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백년전쟁에서 안 썼던 이유도 너무 벨붕이었기 때문에, 예, 뭐 저는 제가 당연히 이 나는 능력을 쓰면 제가 너무 손쉽게 이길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안 쓴 거고요. 자, 일단 맵 주변에 있는 맵들을 전부 다 한번 산을 다 뒤져볼게요. 산에 무조건 하나씩은 있다고 들었거든요. 봅시다. 보자 보자. <clears throat> 아, 이게 아니잖아. <clears throat> 아, 클라스? 예, 바로 찾았고요. 자, 아무도 없죠? 오케이. 이거 끄고 스캔터. 아, 여기 뭐로 막지? 잠깐만, 여기. 아, 돌을 구워서 넣을까? 돌을 굽자. 석탄하고 작업대 해서 여기다가, 아, 잠깐만, 작업대가 아니잖아. 일단은 조약돌을 좀 캐가지고 여기다가 조약돌을 구워서 일반 돌로 만든 다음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빠바바바밤. 아니다, 애들 좀 불쌍하니까 조약돌로 막아놓을까? 아, 조약돌로 막자. 빠밤빰. 오차. 설마 이 정도도 못 보면 뭐 못 찾는 거고 본인들이. 좋았어. 일단은 보자. 증이한테 가볼까? 여보쇼.
여보쇼.
야, 너 어딨냐? 내가 지금 죽이러 간다.
빠쇼 빠쇼. 아, 지금 싸우는 건가? 멋있게?
아, 덤벼라. 너의 열쇠 조각을 먼저 내가 너를 먼저 죽이고 열쇠를 먼저 하나를 얻어가야겠다.
아, 여기 지금 사막이다!
지금 내 열쇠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너를 먼저 죽일 거다.
오.
어딨냐?
사막이다! 사막.
글로 간다.
오케이. 와보쇼, 와보쇼. 엄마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니, 그렇게, 아니.
<laughs> 가스세!
<laughs> 아, 깜짝이야. 아니, 이런 주먹!
가스로브? 가스터넷?
이선주먹!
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야! 오케이.
오, 저항?
아니, 이 사람이 진짜.
가스실! 가스로브!
스프링, 스프링.
덤벼 덤벼!
오호. 오.
봐봐!
오, 나도 점프, 점프, 스프링.
봐봐! 봐봐!
주먹!
가스터네! 가스스틸!
아니, 이 사람 보게?
가스로브! 어디 갔어? 허!
헛, 헛.
공중 유닛이 장점은 바로 머리를 계속 때릴 수 있다는 거. 오, 뭐야 너도냐?
나도 다리를 그냥 뭐야?
가스터넷!
여기 뭐야?
가스로브! 오, 잠깐만, 이완코브 왔다.
이완커브.
저 어차피 열쇠.
오, 이완커브 뭐야?
잠깐만, 이완코브 어차피 열쇠 없는 애야. 오.
아, 뺏긴 애구만.
너 고기 아껴 그냥.
다시 싸웁시다.
뭘 고기를 먹고 있냐?
<laughs> 난 많다고!
왜 이렇게 돈이 많아? 가스로브! 빠바바.
유산주먹!
오! 오, 데미지 좀 센데? 잠깐만.
이야! 어!
가스터넷! 가스실!
아니, 이 사람이!
가스로브! 빠바바바바바바. 블루스워드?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가스터넷! 가스로스틸! 가스로브! 두두두두두. 덤벼 덤벼.
내려와, 내려와서 싸워, 내려와서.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서 싸운다. 내가 너랑 가스터넷!
주먹!
가스실!
어떻게, 아, 이건 게 어딨어.
가스로브! 열쇠 조각 내놓으시지.
원해?
자, 사이님 인벤토리로 13조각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아, 뭐야. 아, 이제 넣어주지? 그럼 상관없다.
<laughs>
나한테 TP 안 타도 돼. 잠깐만, 우솝이다. 아, 잠깐만. 아, 재민이랑은 뭐 언약이 있으니까. 오케이, 뭐. 잠깐만, 이거 왜, 잠깐만. 켄지 형이 이거 재민, 잠깐만.
뭘 진정해봐, 거기!
야야야, 뭐야, 이거. 야, 켄지군 아직 정신 못 차렸어.
<laughs>
가스실!
여기서
가스로브!
복수다!
일로와. 야, 재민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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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봐봐, 봐봐,
오케이, 오케이.
가스터넷!
봐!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안 돼!
나도 입담에 껴줘.
야, 호르몬 주사 빠졌어. 호르몬 주사 빠졌어. 호르몬 주사 빠졌어.
오케이.
가스실! 가스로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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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오, 잠깐만, 야, 옆에 제파도 있다. 제파도 같이 잡아.
열쇠 있어, 열쇠, 열쇠.
오케이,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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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제파, 나랑 팀하자, 팀.
에이.
오케이, 팀.
아,
어떻게 네가 먼저 없애.
이거 시저 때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재민이부터.
오케이.
재민이 지금, 야, 재민이 치오로만 먹였다.
야! 아!
자.
야!
아, 재민아, 빨리 일단 너 빼면서, 빼면서 공격해, 빼면서.
충격파. 충격파.
오케이, 오케이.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자!
오!
피 얼마 안 남았어, 재민이.
오, 잠깐만. 아, 재민아, 안 돼!
재미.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저 뒤에 쉬어. 자. 내가 네오마리 네임을 보여주마.
자자자.
오, 하늘 나는구만.
늘다리?
내가 다시 왔다, 시즈야, 일로 와!
야!
뭐야, 저거, 저거, 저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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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아!
야!
일단 후퇴해야 될 것 같다. 여기 너무 적이 많아.
그런 것 같아요.
재미 어딨어요? 저기다, 저기다.
재민이 여기 나 있는데.
아! 죽을 것 같아.
충격파!
죽기 싫어.
충격파!
뭐 충격파야, 니가 센고쿠야?
야, 야,
맞아.
따세!
오.
빠세, 빠세!
내가 다시 왔다고!
가스로브!
시즈야, 일로 와.
아!
자.
재민아, 도망가!
아야, 갑바,
알겠어요.
내가
아파.
자!
신속.
다 뼈 해줄게.
오케이.
가스실! 가스로브! 와봐, 와봐, 와봐.
야!
바스터네! 덤벼봐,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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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정면! 오, 몸이 좀 가늘하는구만, 시죠?
덤벼, 덤벼.
어,
파,
넌 뭐야, 너
주먹!
파.
왜 구경해?
으야!
<laughs>
아, 야,
아, 지금 사장님한테 복수해야 돼?
오.
재민이 피플피야.
아,
빠세! 다다다다다다다다! 야, 빨리, 빨리, 카몬 때려.
이래보셔.
자!
잠깐만, 내구도가 많이 달았다.
아,
아, 근데 그래서 내구도가,
가스실!
뭐야,
가스로브!
오, 그거 별로 안 닿는다고.
재민이다.
사거리가 짧아. 자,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오, 잠깐만.
검 대 검으로 싸우자.
아무나 맞아라, 직원.
아, 내가 맞았잖아. <laughs> 아, 예.
나이스! 빠세! 덤벼,
저
일로 와시죠.
덤벼!
일로 와시죠.
여기서 모두를. 잠깐만, 잠깐만.
맞았네.
주먹.
자, 오, 야, 뒤에서 해크만 날라왔어.
아, 저! 와봐, 와봐, 와봐!
자, 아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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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뭐야, 머리 알아서
시죠.
안 되겠다.
잘 대주는 녀석들이군.
아, 임팩트 다 이래 없어 이제. 아,
야, 기지 가서 리필 받아와.
오케이.
이야.
야, 빨리 열쇠 있는 애들 중에 한 명 제껴야 돼.
예.
야, 카몬 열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카몬 열쇠!
그니까 열쇠 있잖아요.
아니야. 켄정, 아니, 야, 이거에 속으면 안 된다. 자,
아,
야, 진짜
<laughs>
나 자꾸 직업 맞출래.
열쇠가 없어.
<laughs> 나 없어, 열쇠.
자.
직원 아니야, 치어 호르몬이라고.
호르몬 주사야.
아, 이게 뭔데?
뭐 치호르몬이야. 웃기고 앉았어. <laughs>
자,
아, 왜 때려? 갑자기 이영국 팀하자며 아까 배신하는 거야
일로
역시 좋아,
바로?
와.
좋아, 좋아. 이거지.
열쇠 조각 내놔 다시.
이렇게 돼야지.
야, 얘네들 다 지금 이동이 너무 좋아.
예.
뚜벅이를 먼저 제껴야지.
자,
가스로브! 일로와. 가스실!
어디가?
뭐야, 너무했다고.
주먹 유성.
하, 호.
하!
아초!
어우, 저, 야, 에너자이저 저 뭐냐, 에너자이저?
하!
오.
거기 직업기어도
자자자자자자자.
아이고, 아이고.
싸우시네.
빠세! 가스실 가스로브!
오! 하!
야야, 카모니만 잡으면 돼, 카모니만.
자, 자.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오.
자.
주사, 아!
빠세!
이거 왜 술 맛이 안 써지는 거야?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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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카모니, 카모니, 카모니!
오케이.
안 돼, 안 돼!
나이스! 아, 뭐야! 야, 켄정이 먹었어! 빨리 켄정 죽여!
아!
주먹 유성.
아!
뻐.
지가 빨리 켄정 죽여! 여기 켄정도 열쇠 있어.
어! 어!
당신도 열쇠 있잖아.
<laughs>
<laughs>
뭐야? 둘 다 죽어!
하초!
잘 있어라!
아이고, 아이고.
잘 올라간다!
일로와. 에헤헤.
아, 잘 맞춰서.
어차피 켄정은.
아니, 사인님을 쳐야지. 하늘에서 보고 계시는데, 그냥.
야, 재민이 어디 갔어, 재민이?
어!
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너한테 이완코브를 맡긴다.
어디 갔어?
나 포네그리프 이미 하나 찾았으니까 나머지 다 찾고 매복시켜 놓을게.
오케이.
그게 나을 것 같다.
열쇠는 잘 지키고 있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너 몇 개 있냐?
우선적으로.
두 개 있냐?
네.
나 두 개 있어. 어차피 켄정 거만 뺏으면 끝나.
아, 맞아.
니가 그냥 전담 마크에서 잡아. 그냥 쫓아가서.
오케이.
내가 포네그리프 찾을 테니까.
오케이.
보자.
지응아, 재민이, 저거.
우섭, 일로 오시게나.
아, 네, 그 둘이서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야, 지응아, 저거, 쟤 지금 두 개 있잖아. 저거 하나씩 나눠 갖자.
아, 그럴까? 같이 협동전?
<laughs> 너무 단순해.
어때, 어때?
하나씩.
자.
좋아.
빨리 달려, 달려, 달려.
포네그리프가 아까 어디쯤에, 아까 시작 지점이었나? 어?
아!
저걸?
오! 오! 사장님!
야, 혹시 조약돌로 포네그리프 막아놓은 사람 있냐?
아니요, 그거, 그 던전 지역이에요. 아닌가?
아닐걸? 요거 너무 적나라하게 잘 아, 뭐야 이거.
부자연스럽구만.
아니야, 그거 내가 생긴 건데, 조약돌이면.
근데 웃긴 게 이거 건너편에 나도 이렇게 숨겨놨는데 조약돌로. 이거 건너편에도 빨간색 있었어.
아, 그래요? <laughs>
멍청아, 너 건너편 안 숨겼지?
예, 건너편은 모르죠.
아, 바보네.
<laughs>
제대로 안 숨겼네. 아유.
저기요, 근데 사인님.
어? 왜?
그쪽 팀.
이 사람들 4명이서, 아니, 3명이서 모여가지고 지금 제가 기지에 겨우 들어왔거든요?
<laughs>
나를 보고 있어, 다!
야, 기다려.
<laughs>
포네그리프 위치 하나만 더 찾은 다음에 바로 그냥 일망타진 잡자.
예. 아, 오케이.
하, 보자. 뭐야 여기 뭐 후지토라의 운석존이야? 뭐 이렇게 바닥에 파여있어? 어? 잠깐만, 뭐야. 야, 포네그리프 <laughs> 이건 뭐지? 아, 특별존 같은 거구나. 이거 기반암으로 처리돼 있네. 뭐죠? 역사를 알려는 자.
사장님 거기 계시는 겁니까? 저 거기 위치 아는데.
나도 한 개 알고 있는데 거기 아니야?
아, 이걸로 캐야 되는 거구나.
기반암 막 둘려져 있는?
이거 뭐 지금 캐봤자 손해죠.
여기 있다.
이거 어차피 나중에 캐는 게 어차피 이득이라서. 야, 아는 척하지 마. 나만이 알고 있어 지금.
뭔 소리입니까? 지금 갑니다.
야, 두 개 있다.
혼자만 알고 있으면 섭하다.
두 개.
저기, 거기 지금 저 마크할 때가 아니에요. 빨리 가서 찾으세요. 아, 계속 마크하시네.
이미 하나 찾았어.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땅 쪽에 있나?
죄송합니다.
사막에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재민아, 뭐해 너 거기서 빨리 빨리 나오려면 빨리 나와.
아, 지금 나가려고요.
어.
저기 앞에 저기 있거든요.
<laughs> 나왔다!
야, 애들 너무 도청하고 있네. 야, 재민아 안되겠다.
그러니까요. 아.
여기 누구 통화방이야. 오케이. 야, 니 통화방으로 간다. 야, 일단 빨리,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오!
내 지흥이 떨어뜨려줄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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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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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비켜 이 자식아. 지흥아, 넌 나한테 안돼 무력이. 자, 일단 야, 야, 너 일단
아니 이게 둘이서 힘을 합쳐?
아, 원래, 좀 합칠 때가
켄정 버려. 켄정 떨어뜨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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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리 가, 지흥아.
야! 절로 가라고! 나나 가? 어?
야, 너 갑옷
킨치님 온다.
<laughs>
진짜 내구도 오지게 달고 싶나 보구나. 일단 야, 싸워 싸워. 이거 증이 먼저 죽이자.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증이 먼저 죽여.
아, 주방유성!
증이 먼저 죽여도 되겠다.
아, 나쁜 사람 지금 무시하는 거냐?
파세! 무시한다.
아니 지금 무시했어?
무시하지, 뭐해. 여기 왔다.
켄지 형 호르몬 주사, 호르몬 주사 주면 호르몬 주사, 호르몬 주사.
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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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끄다!
이베트 다이얼.
야!
아파 안 아파?
야세.
야!
잠깐만.
어쩌.
야, 이완코브, 이완코브!
와, 나한테만 와! 와, 나한테만 공격해.
어쩌, 어쩌.
오케이, 좋아, 좋아.
저기 지금 1대1 싸우고 있잖아.
이완코브. 야, 사과 깎기 중이야, 이완코브. 방어구 내구도 개달았을 것 같아.
오케이.
어차피 개손해야, 저러면은.
맞아, 지금으로서 이렇게 갑박 갖고 있으면은 힘들어요. 예?
맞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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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선생님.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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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안돼, 올려.
오, 제파 왔다. 야, 제파, 제파, 제파 왔어.
나이스.
안 돼!
자!
어! 오!
난 너만 봐.
난 나만 바라봐.
<laughs>
일로와. 너가 나랑 싸우자며, 재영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싸우자, 일로 와. 피 짐, 나랑 똑같지 않잖아. 이거 동등하지가 않아.
내가 널 많이
이야, 죽어!
안 돼!
때린 것 뿐이야.
안 돼!
와, 너무, 아니, 이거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주먹유성!
어, 저항.
오케이. 주먹!
잘 있어.
<laughs>
잘 가.
아, 아니야.
어!
야, 이거 뭐 중복
이야!
야!
신님 이거 뭐 중복 죽이면 뭐 저 사람 아이템창에 가져올 수 있는 거 없습니까 뭐?
이야!
<laughs> 약간
아직은 준비되지 않은 기능입니다.
지금 사모님 저한테 죽으시면
아깝네. 다음
야, 이벤트 타이어
갑바 가져올 거예요.
야, 다음 판부터는
갑바 가져가실 거예요.
다섯 개 있는 거 아니었어?
대들지도 못하겠네.
예, 지금 없어요 이제.
야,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파이팅!
어, 왜?
파이팅!
왜?
지금 이양코브가 나를 죽이려고!
어, 잠깐만, 빨리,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단 일로 와. 보여줄게. 이쪽, 이쪽, 나 여기 날고 있어, 네 뒤에. 빨리, 빨리, 뛰어, 뛰어.
오케이. 아, 나는 뭐 무능력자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켄정님, 에너자이저 하나 주세요.
물도 하시라고. 아, 좋은 생각이다, 사장님.
왜, 왜, 왜? 어, 너 맞다. 너 능력자 아니지?
<laughs>
넌 그냥 물 한가운데 있어, 계속.
아, 여기 오세요. 아, 제파.
나도 능력자가 아니야.
아, 잠깐만, 제발 너 능력자 아니었어.
아, 저기,
맵에 수상한 기운이 시작했대.
네?
무언가가 일어나. 아까 말했던 특별 이벤트다. 이걸로 일단 시간 버티기 가능할 것 같다.
아, 저기요, 지금 여기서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이벤트나 하러 갑시다, 저 여러분들. 네?
야, 일단 진짜 포네그리프 두 개밖에 아직 못 찾아서 사막맵에 진짜 무조건 하나 있으니까 이거 무조건 찾아야 돼.
네. 오케이, 찾겠습니다.
어디지? 야, 안 보여? 뭐 나는 능력이 좋은 게 아닌가? <laughs>
아, 이거 나라도 구석에 있으면은 못 찾나 봐요.
선생님, 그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했잖아요. 뭐 하나 찾았다고.
아, 뭔 소리야.
거기에 있어요.
그거 아까 내가 찾은 거라니까. 딱 보니까.
어떤 건데요?
그거 산악 벽에 붙어있는 거.
아니, 그 나무 있는 거. 나무 안에 있는데?
나무?
예.
나무가 뭐였 나무?
예, 약간 그 포탈처럼 생겨가지고 그 안에 있습니다.
흑요석 안에?
아니, 그 나무 안에요. 나무로 쏠자 예.
나무가 있다고?
겉으로 있거든요.
아, 진짜?
뭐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어, 고맙네. 어.
저 어차피 저 위치 아닐까?
아, 근데 저기요, 아, 너무 따라다니지 않습니까?
야, 근데 진짜 사막에 나무가 없어.
아, 뭐 이거 술래잡기야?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빨리 그냥 죽여버리자. 안되겠다. 내가 간다. 엘로로로로로.
오케이.
일망타진 간다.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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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바바.
난 다른 명만 본다.
켄정 죽기 직전. 야 잠깐만, 켄정, 야야 일로와 일로와.
와, 나 죽을 것 같아.
켄정을 때려. 차라리 켄정 죽이면 열쇠잖아.
오케이. 오케이.
켄정 죽이면 돼. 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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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켄정.
어, 그래? 켄정이 열쇠 있어? 오, 진짜
그래요,
있다니까.
그거 몰랐네.
있어요.
없는 척 오죠. 없는 척.
없는 척 오지네. 잠깐만.
고아이네. 지금 가장 뭐야, 치유 또 썼어.
야, 일단 자,
이 형 치유 몇 번째야 지금. 자, 어차피 근데 치유 써도 상관없어. 그냥 냅두자. 왜냐면은 어차피 가본 내구도 자기 손해야.
맞아. 가본 내부도가 손해야, 손해.
됐어, 죽였어. 나이스! 자,
사이님! 우선 저를!
이거 자꾸
사이님 죽이세요!
아, 네, 안 돼.
사이님! 사이님 절 죽이세요!
안돼, 안돼, 안돼. 만들어주게 할 수 없어.
사이님! 사이님 절 죽이세요!
알았어, 죽이게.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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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네!
예!
야, 잠깐만.
자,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제파. 아이, 뚜벅이 일로와, 날아봐. 아, 여기 내가 있네 여기.
자, 여러분, 이로써 열쇠가 완성되었습니다.
우후. 좋아서.
능력 해방이구만.
와, 오늘 열쇠 되게 오래 걸렸네 완성하는데.
아, 서인님 운 좋으시네.
이거나 먹어라. <laughs> 자, 난 간다.
아,
야, 능력 해방하러 간다. 바이.
저도 가야겠다.
아, 능력 해방해야지.
저 능력해방 뭔지 알죠?
죽었다. 야, 나 능력 해방 뭔지 아냐?
난리 납니다 이제.
나 3저항이다. 가스턴에 3개야.
잠깐, 나 저항 기술 쓰면 안 되는 기술 많은데.
예, 제가 뭐 이거 가스턴에 맛깔나게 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잠깐만, 가스스틸이랑 가스터넷이구나. 아, 뭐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데미지가 뭐 쏠쏠하기 때문에.
아, 오.
자, 뭐 횃불은 갖다 버리고요. 자, 이렇게 갑시다. 좋았어. 좋아, 이제 빠른 포네그리프. 좋아요. 확 박아버려야지. 야, 일단은, 야,
예. 왜 부르십니까?
일단 재민군,
네. 네.
일단 뭐 평화 조약으로. 어딨냐 너?
네. 아, 저 지금 기지인데, 지금 기지에 또 사람들이 많네요.
야, 나한테 TP 타. 어차피 동맹 TP는 가능해.
오케이.
됐다. 아, 일단 거래를 확실히 하자고.
어? 또 오는데요?
열쇠 야, 열쇠는 우리 둘이 반반 나눴다.
여기 있구만.
알아서 잡도록.
<laughs>
아, 뭐야?
끝났다 우리.
공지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좀 잡기 힘들겠네.
아, 네, 사장님.
알아서 쫓아보도록. 참고로 나는
오케이.
지금 이럴 때 아니에요.
포네그리프 위치 2개 알고 있고, 재민이는 아직 포네그리프 위치는 모르지만 뭐 어차피 나와의 조약으로 인해 나중에 더 알아낼 수도 있는 뭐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이럴 때가 아니라니. 난 포네그리프 위치를 다 알고 있는데 열쇠를 빨리 얻어야지 나는.
오, 뭐야?
오, 시우.
뭐 다 알고 있다고?
나 되게 빨라 이동 속도.
와, 뭐야. 내가 이거 맵, 야, 나는 능력인데도 못 찾았는데.
재민아 여기 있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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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나 한 개밖에 못
아,
어디 있는 거야?
찾았는데.
저기 그걸로 아끼.
야, 재민아.
아, 그러니까요. 저도 놀랐어요.
야, 나는 뭐지, 그 나무 쪽에 나무가 있대, 나무.
스폰 지역이 뭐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 근처에서.
기다려봐.
자, 여러분 주목!
아!
What?
오!
수상한 기운을 두르고 저주받은 기사가 등장했습니다.
와, 저게 뭐야, 저거!
예?
뭐야? 오!
와, 저거 뭐임? 오!
이거 뭐야? 이거 잡으면 뭐 주나?
잠깐만.
자, 전력을
맞으면
야, 잠깐만!
다해 이 보스를 잡아주세요.
잠깐만, 잠깐만. 에너지가 3000이야.
와, 3000이야?
헐.
와, 3초!
야, 못 잡아. 일단 가스스틸 한번.
아!
야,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화염 달았어, 이거 맞으니까.
잠깐만, 가스스틸 데미지 10밖에 안 들어가.
엄매. 아니.
좋아, 지웅이가 어그로 끌 때 뒤에서 때리지. 아!
<laughs> 나이스 어그로.
야, 이건 힘을 합쳐서 때려야 될 것 같다. <laughs> 이거 다 못 잡겠는데, 이거 진짜?
막타 먹는 사람이 이득이겠네.
막,
오케이, 오케이.
위치 알려주세요, 위치.
잠시 휴전, 잠시 휴전.
휴전, 진짜 이거는 휴전.
야, 일단 TP. 야, 동맹끼리 TP 타. 오, 야, 나한테 와!
오!
저리 가, 저리 가.
오, 오, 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야, 얘 안 때려줘!
오.
어, 됐다.
야!
야, 좀 센 거 좀 던져봐, 센 거.
던졌어요, 던졌어요. 우와, 근데 피 안 달아.
안 달아, 잠깐만.
오, 엄청 커.
주막유성! 주먹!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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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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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하! 어, 뭐야, 안 맞는데?
야, 때려, 때려.
간다, 간다, 간다.
야, 지금 150 뺐어.
치아!
체력 150 뺐어.
어.
가스스틸,
오케이.
세트 위크!
가스스틸!
아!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오, 야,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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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와!
얘, 아니, 얘 평타 자체가 불이야.
우와, 불.
어!
아니, 너무 세잖아.
야, 피 250, 피 250, 300, 300 뺐어.
하!
4, 350.
좋아, 좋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어그로 끌렸어, 어떡해.
어그로 돌아가면서 뭘 보스레이드 하는 거 같냐.
응.
어그로 돌아, 어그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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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좀 큰 기술 쓸 때 말하고 써.
돌아, 돌아.
왜 다 죽잖아, 우리.
오!
마바바바바바바바.
차!
야, 어그로 골고루, 어그로 골고루.
오!
피 500.
화약성!
야, 내가 탱커야. 나 힐러야. 나 힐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세! 좋았어. 피 700, 700, 700.
차!
오케이!
오, 많이 까는데, 많이 까는데?
많이 갔어, 많이 갔어.
차!
700 진짜.
치우죠, 치우죠.
야, 나 너무, 너무, 너무 아파.
치우, 치우.
오, 저, 어그로, 저 어그로. 오, 오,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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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주먹유성,
자자자자.
오케이!
오빠.
가스스틸! 가스스틸! 가스로브!
주먹.
아, 네!
야, 역시 장거리 기술 좋아. 난 장거리 걸어 가야겠다.
오! 아프다.
화약성!
잠깐만, 나 너무 아프잖아.
아!
가스스틸! 켄저한테 힐 달라 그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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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려주세요.
나다다다다다. 나다다다다다. 야, 1100 뺐다. 1100, 1100.
오,
오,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네.
오, 어그로, 어그로.
제발 일로 와, 제발 일로 와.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야, 뭐 갑자기.
주먹유성.
어, 야, 자, 오, 오, 오.
야, 팀 킬 하지 말라니까! 팀 킬.
아니었다.
필살 활성 날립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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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뭐야?
안 맞는 것 같은데?
뭐야?
예, 안 맞았어요.
<laughs> 야, 이 허당아.
<laughs>
아, 아파, 아, 불.
어!
아니, 개 조금 맞고, 어, 하고 뒤로 빼는 애 뭐야, 지금.
오, 아파.
버스터.
나 안 뺐어, 난 용감해. 주먹유성.
이거 너무 강한데요?
아, 내가 죽겠다. <laughs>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 나,
오케이, 야, 반 이상 뺐어, 반 이상!
어그로 줘, 어그로 줘.
오케이! 필살 화약성!
자,
자, 자, 자, 자, 자.
너무 아프다.
버스터.
야, 야, 이제 1000 남았어, 1000.
얼마 안 남았어.
좋아, 잡을 수 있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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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그로. 됐어, 됐어. 야, 지금 어그로 좋다. 지금 어그로 좋아.
힘을 내!
지금 어그로 좋아.
오, 어그로 좋아.
어그로 좋아. 지금 아무도 안 맞고 있어.
어그로 좋아요. 좋은데?
아무도 안 맞고 있어. 어그로 좋아. 어그로 좋아. 아, 나야, 나가 내가 어그로야.
오케이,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아!
주먹유성 쓴다. 조심해.
버스터.
야, 쓴다고 그냥 바로 써버리냐.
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내가 좀 성격이 급하느라.
700, 700.
비켜, 비켜, 필살각성.
저 어그로, 저 어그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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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빠세!
아, 재민아, 그냥 이 나머지 애들 다 죽여버려. 우리가 먹자.
뭐라고?
오케이!
야, 지금부터 힐러
애들 피 없어, 애들 피 없어, 애들
안 돼!
아니다.
야!
잠깐만!
피 없어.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다 죽여버려.
야, 야, 어차피 이거,
지금 가만히 죽었다, 가만히 죽는다, 가만히 죽는다.
아, 안 돼!
니들이 모르나 본데 NPC한테 맞아도 내구도 엄청 많이 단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내, 나,
가만히 사망, 가만히 사망, 가만히 사망.
아!
켄정 지금 치고 있다. 켄정 치고 있어. <laughs>
맞아, 저희 근데 저 정도 좋은 아이템은 얻을 것
<laughs> 어허.
아, 뭐야, 이 형 치유를 몇 번 쓰는 거야.
같아요.
내가 넘을 거, 내가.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야야, 재민아, 재민아, 빨리 기술 준비해, 기술.
나이스!
내가.
오케이!
어.
안돼, 나한테 어그로 걸렸어! 안돼!
일단 때려, 일단 때려, 무조건 때려, 무조건 때려.
아, 내가.
오케이!
안 돼, 내가.
오케이!
예.
나왔다, 나왔다.
200 다이얼! 200 다이얼!
아파, 아파.
200 다이얼! 200 다이얼!
막타, 막타, 막타.
안 돼! 피 별로 안 남았어.
아,
자! 60, 60, 50, 50.
아.
자, 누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뭐야,
나 주는 거 아니야?
뭐 없어?
뭐죠?
뭐 없어요?
어머나!
아, 못 먹었어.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
<laughs>
아, 바로 앞에서 못 먹었어.
뭐야, 뭐야, 뭐였어요?
아.
뭔데? 뭐야, 막타 때리는 거 아니야?
자, 사이님.
타락의 증표. 네.
자, 방금 주신 그 아이템을 가지고 기지 중간 저에게로 와주십시오.
어? 아까 그거 쉽죠?
우와!
갑니다. <laughs>
사인님 봤어요! 완전! 우와!
간다.
와, 바로 앞에서 못 먹었어. 와.
와, 켄지 형이 먹을 뻔했는데 내가 바로 가로챘어.
아, 진짜. <laughs>
와, 대박. 여기 있습니다. 아.
자, 증표 확인했습니다. 자,
와!
이야!
방금 저주받은 기사가 사용하시던 검을 드리겠습니다.
뭐야? 우와!
와. 야, 뭐야, 이거 야, 미호크 검급이야.
와!
거기다 화염 붙었어.
우와!
와, 진짜 그거는
와, 검사기야, 저거!
야, 잘 있어라.
마검이에요?
바이. 아, 뭐, 별별일이 없는 것들.
아, 그쵸. 아, 뭐 별 볼 일 없죠, 저기 사람들. 아, 별 볼 일 없네.
난 이제 무력왕의 무무무 무력 킹킹킹킹킹 갓갓갓 사이가 됐다. 아, 뭐 이거. 아, 뭐 땅이나 치고 후회하고 있으라고.
야, 잠깐만.
이거 안 합치면은 못 잡겠는데?
사인님 아시죠? 네, 제 은혜 아시죠? 네, 이따 뭐 해주세요.
그래. 나 일단 뭐 갑옷이나 좀 갈아입고 있어야겠다.
얘들아, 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오케이, 오케이. 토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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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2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기막힌 갑자기 번외. 이 특별한 이벤트. 아, 이거 엄청나네. 이거 검의 마검. 와, 타락한 그람. 아, 이게 그 저번에 성검 그람의 반대구나. 타락한 그람. 더 센데 그람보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2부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3부에서 마저보도록 하죠. 뿅.
아!